함께
코스만 선택해서 공격을 해주는 거예요. 본인들도 어색하겠지만
어느 정도 성공작일지 아닐지가 판가름 나겠죠.
그렇죠.
김, 음,
그리고 지금 금방 선택한 차지환 선수 이 중앙 후위 공격은 뭐 선택까지는 괜찮았는데 레오 선수가 전위 올라온 지키기 위한 방법은 리시브거든요.
그렇죠.
그 리시브가 잘 됐을 때 본인에게 오는 라이트에서도 공격 성공률이 상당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레오는 너무 편하겠죠.
그렇죠.
광인 막혔습니다. 직선 쪽 곽명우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 공이 딱 떨어졌고요. 공끝이 좀 짧다 보니까 김선호 선수가 지금 대각선밖에 칠 수가 없었거든요.
예. 김선호도 상대전이 좋았거든요. 오십육
이 높은 걸 올려놓고 본인이 발로 움직여서 때리는 습관을 갖고 있는 선수라서 그런지 포지션 변경이
있습니다. 차지환의 서브 직선 쪽 길어요.
넘어가죠?
다이렉트 킬 곽명우 세터 한 점 차지환. 차지환이 올 시즌의 서브 이십팔 득점이 있었고 그중에 세 개를 상대전에 기록했습니다.
있죠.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누굴 기용에 따라서 완전히 바뀌는군요.
그렇죠.
자, 여기에서 전병선을 투입시키는군요. 자, 자 이번에는 또 막힙니다.
다시 블로킹이에요.
왼쪽을 노려봤습니다만 또 막혀요. 끊지를 못하고 있는 천안현
비교를 한다 해도 최태웅 감독이 이야기했듯이 그런 부분보다는 조금 더 자신감 있는 연결 공격까지 되고 그게 점수로 올라와야 좀 쉬운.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확실히 라이트에서 블로킹하는 선수들이 라이트의 레오는 익숙하지 않은 모양이에요.
그렇겠죠.
네, 오트로 치는 게 약간 습관 아닌 습관이었는데 요즘 좋았거든요.
예. 자, 이러다 보니까 두 점 차가 됐고요. 서브 안쪽이에요.
안쪽이에요.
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광...
이 경기 흐름이나 분위기라는 게 이렇습니다.
예. 자, 이러다 보니까 김선호를 투입시키고요. 전광인 선수를 뺍니다.
공격력은 이 공격 점수도 그렇지만 중요할 때 터지는 아주 순도 높은 그런 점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아, 사실 앞선 두 경기에서 레오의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더군요.
그렇습니다.
예.
어려울 때 처리보다 차지환 선수의 이 공처리 능력이 더 눈에 띕니다.
그러니까요. 예, 요구였고요.
네,
사실 OK금융그룹이 지금 어, 이 세트 와서는 범실이 단 두 개입니다.
그렇습니다. 조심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앞서 있고요. 예. 자, 그리고 곽명우 세터가 이제 어떻게 진두지를 할지 단 두 점 남아있는 OK금융그룹 더욱더 집중을 하고 있는 아포짓 레오입니다. 야, 저 코트는 뭐 무인지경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그러니까 공격 성공률 오십팔 퍼센트. 오늘 V리그에서 라이트로
이 네트 넘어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로 받아 올려주셨습니까, 그냥? 아, 멋진 점수네요, 이건.
야, 이 바깥쪽에서 넘기는 연결이 기가 막혔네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차지환의 다시 연결시키는 포지션. 아, 이 정도면 뭐 다음 경기부터 계속 갈까요?
글쎄요, 상대
자, 박승수가 리시브를 해주면서
뭐 일 대 일을 만들어 놓는다든지 앞서가다가도 꼭 삼 세트 내주고 무너지는 경우가 있는데 보면 확실히 공끝도 떨어지는 데다가 빨리 간다고 해서 선수들이 다 빨리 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네. 본인만 빨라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예.
<laughs>
자, 곽명우 선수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어? 몸쪽으로 오다 보니까 아, 따라갔네요, 박경민은.
그렇습니다.
예.
소위 말해서 긁어낸다 그러죠.
예, 완전히 긁어냈어요.
바깥쪽으로, 예, 바깥쪽으로 긁어내는 겁니다.
예.
예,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런 부분 때문에 현,
나 공격적인 부분에 어깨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레오 선수예요.
예. 어,
몸에 힘이 들어가더니 연속해서 지금 서브 넣는데 어깨에 힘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있었습니다.
일 세트 때도 러, 어, 레오의 서브 타임 때 점수를 확 벌리면서 끝냈잖아요.
그렇죠, 네.
자, 결국에는 다시 자,
레오 선수가 이번 세트 이 서브를 이 구사를 하면서 상어 선수가 오버블로킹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좀 걸렸을 거예요.
예. 그렇죠. 곽명우 세터의 서브입니다. 자, 리시브 어렵게 됐고요. 허청 잡혔어요.
아, 레오 선수의 블로킹으로 끝내네요.
레오가 마지막 포인트를 만듭니다. 경기 끝.